언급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장에서는 군자의 노년의 나이듦의 덕 해놨는데 나이듦의 덕보다는 노년의 덕이 나을 것 같아요. 나이를 잘 들어서, 군자가 나이를 잘 들어서 나이 들기에 성공해서 그 노인의 특히 갖춰야 될 덕은 뭘까? 물론 그 논어에는 여러 가지 덕이 나오지만 제가 보기에 특히 노인이 되었을 때 갖춰야 될 덕은 빠뜨린 것도 있긴 하겠는데 한 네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밑에 줄에 38쪽 불온의 덕입니다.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는 불온의 덕. <clears throat> 노년에 대체로 이제 젊은이들이 알아주지 않고 내가 이룬 업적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해주지 않으면 성나고 불쾌하죠. 그렇지만 이 불온의 덕은 그것을 극복한 사람의 덕이라고 봐야 되겠죠. 다른 사람의 평가에 관계없이 평온한 마음을 가지는 것. 그 다음에 39쪽 가운데 보면은 다음으로 지위나 재물 등 온갖 가지고 싶은 것, 얻고자 하는 마음을 경계하는 계덕의 덕이다. 계덕은 이제, 아, 죄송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논어 계시편에 나오는 건데요. 노년 시절에는 이미 혈기가 이미 쇠약해 버렸으므로 탐욕을 경계해야 된다. 탐욕을 경계해야 된다. 이 부분을 이제 계덕이라고 저는 따로 떼내서 노인이 가져야 될 덕으로 제시했고요. 그 다음에 40쪽 그 두 번째 단락 보면은 홍의의 덕이라고 이걸 제시했습니다. 이거는 그 논어 태백에 나오는 선비는 모름지기 더넓고 굳세지 않을 수 없으니 쭉 해가지고 인을 실천하기를 내 임무로 삼으니 무겁지 않으며 죽음 이후에나 그칠 것이니 멀지 않는가 해서 그 인을 끝까지 지키고 나가려면 이 더넓고 굳센 이런 어떤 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게 노년의 덕으로 적절하다고 봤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있는 마음의 평정과 도를 즐기는 안락, 안과 락, 이걸 제시했습니다.
뭐 결론은 지금까지 한 거를 간단히 요약한 거니까요. 제가 쓴 그런 뭐 특별한 그건 없고요. 결론에 두 번째 단락만 세 줄만 읽고 끝내겠습니다. 군자 되기는 기역 육아의 평생 발달 과제가 군자 되기라는 점과 니은 군자 되기가 기본적으로 시간을 필요하다는 점과 디귿 군자 되기는 과거의 현재화를 통해 미래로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들어 관계가 있다고 주장했고, 이건 2장을 요약한 거네요. 예, 뭐 다 앞에 있는 거 요약한 거네요. 예, 뭐 어떤 논쟁적인 글이 아니라 그냥 논어에서는 나이 듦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언급하고 있나를 나름대로 모아서 정리를 해봤는데 뭐 특히 주장한 게 없어서 <laughs> 저도 좀 쑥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논어에서 나타난 군자에서도 또 군자상에서도 나이 등의 근거를 가지고 40대, 4살 때부터 50대까지 그다음에 그 이후에 노년에 관해서의 군자의 덕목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상당히 새로운 측면의 독창적인 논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에 관해서 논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논평자 권호양입니다. 저도 뭐 시간을 너무 짧게 주셨으니까 간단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 글이 선생님의 앞으로 박사 논문이 될 것이라는 얘기를 듣고 사실은 꼼꼼히 읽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많은 부분을 썼는데 다 얘기하지 않고 제가 1분만 얘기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게 참고가 되셔서 논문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필자는 첫 줄 읽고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필자가 노력사회에서 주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웰에이징 문제를 논어의 군자되기 관점에서 논의하고자 한 시도는 매우 신선하다. 또한 이 글이 한눈에 들어와 읽기 쉽도록 잘 쓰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글 내면에 쓰고자 하는 논리가 정연하게 표현되고 있다. 논평자로서 아마 저를 지목한 것은 제가 나이가 많이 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넘기고요. 이제 본론에서 몇 가지 이제 얘기를 하자면 본론에서 군자 개념에 김용옥의 글에서 논어의 군자는 어떤 특징을 소유한 고정된 인간으로 정의할 수 없다라는 부분과 함께 선생님께서 논어의 군자는 물을 때마다 다르게 답을 하여 고정된 군자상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계시는데, 제가 논어를 보면은 시경에서는 그게 단지 귀족 계급으로만 이 군자가 등장하지만은 논어에서는 계급의 의미가 전혀 없어지고 군자의 특징을 아주 자세하게 여러 각도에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논어를 읽을 때마다 공자는 애정남이다. 애매한 것을 정확하게 정해주는 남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할 만큼 군자상을 여러 각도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어의 특히 군자를 다른 군자와 다르게 보자면 그 안에 계급이라는 것을 완전히 타파해버리고 혁신적인 개혁 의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군자와 소인은 같은 계급 안에서도 예를 들면 지식층에서도 어떤 분은 스승 삼고 싶을 만큼 군자답다 그런 분 계시고, 또 같은 교수 이 지식인이면서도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교수이면서도라고 해도 되겠죠. 이면서도 참 소인 같다 그런 사람 있다고 할 만큼 논어의 군자라는 의미는 그 굉장히 이렇게 딱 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계급 사회 안에서 농부 같은 바닥의 농민 백성으로서도 이 사람 군자답다, 이 사람 소인답다 할 수 있을 만큼 계급을 타파했다는 그런 개혁 의지가 논어의 군자 대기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필자는 군자라는 것은 우리가 보기 어려운 사람으로 여기고, 이 옆에 필자께서는 그리고 모두 군자와 소인 중간에서 군자 되기로 노력하는 사람으로 보며 시간을 먹는다, 나이를 든다라는 표현으로 군자에 다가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자와 소인은 태어날 때부터 상달과 하후로 다르게 태어나는 경우도 있으며 자라면서 타고난 양질을 잘 지녀서 덕 있는 군자의 모습을 일찍이 나타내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나이 들기에만 국한시킬 수 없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데요. 조금 약간의 작은 이제 결점이지만 제가 짚었던 것을 모두 보면은 선생님께서 군자대기란 동사단 개념이다. 지금 아까 동명사로 바꿨다 했는데 이건 명사적 개념이니까 동사적 개념이다 하고 단정시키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군자대기는 육아의 평생 과제다. 군자대기는 육아 떼어놓을 수 없다. 육아의 평생 발달 과제는 군자대기다. 이런 식으로 계속 단정하고 계시는데, 육아가 공맹에서는 군자대기를 하지만 순자는 성인대기에 힘쓰고 특히 양명학은 성인지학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성인대기의 학문입니다. 그래서 육아 전체를 통틀어서 군자대기다 하고 단정하는 것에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다음 세 번째, 군자대기 나이듦, 요거는 논리적으로 조금 맹점이 있다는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한 4번 갔어요. 4번에서 공자가 37페이지에 공자가 사람 역을 한다는 말은 그 주자가 주희의 번역을 선생님이 잘못 이해하셨습니다. 주희가 사람들이 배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과 쉽게 배워서도 안 된다고 가르치기 위함이다. 이 문장은 주자가 밑에 보면은 주역의 리가 무궁하기 때문에 배우지 않으면 안 되고 배우기도 어렵다 라고 하신 말이다 라고 밑에 주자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 인생의 최후의 늙음까지 라는 그 시간적인 개념을 잠깐 썼고요. 여섯 번째 39페이지에 위기지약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인간은 50세, 40세, 50세 사이에 타인에 의해서 중간 평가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하시고 또 말년에는 자기에 의한 최종 평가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데 그럼 40세, 50세 사이에 타인에 의한 중간 평가를 받을 시기도 위기지약이라고 할 수 있을까? 타자성이라는 말을 쓰셨는데 그러면 그 윤 씨가 얘기한 배우는 것은 자기에게 달려있고 알아주고 말고는 남에게 달려있다. 이런 거, 이거하고 위기지약하고 타자성하고 관계를 조금 더 분명하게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39페이지에 계득의 덕에서 계득이란 말은 얻는 것을 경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얻지 말라는 얘기 아니고 견득사의 얻을 때는 의로움이 맞는가를 꼭 한번 봐라. 그리고 의로움에 맞으면 얻으라는 거예요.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그렇기 때문에 요 문장은 7번은 계득이 심신의 기력이 약해지면 본능을 따라하기 쉽다. 이런 문장을 쓰셨는데 사실 이 계득의 소유욕이 본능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소유욕을 본능이라고 얘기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자, 맹자는 본능은 사단의 선한 마음만 본능이고 소유욕이라는 것은 후천적으로 내가 받은 것이 소유욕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득의 소유욕이라고 표현해서 이것을 본능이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8번에는 계득의 득을 덜어내기, 내어주기, 내려놓기, 되돌려주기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공자의 계득은 얘기했듯이 견득사의, 얻을 게 있으면 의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먼저 일을 한 다음에 선사후득, 일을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얻을 것을 생각하라. 이 말이지 얻지 말라, 덜어내라, 내려놔라, 돌려주라. 이 문장은 노장사상, 노자의 사상이라든지 불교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공자 사상은 얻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때? 그 의로움에 맞는가를 늘 생각하고 내가 일을 먼저 다 한 후에 얻는 걸 생각하라. 이런 말이기 때문에 덜어내기, 내려놓기, 되돌려주기 말은 조금 선생님이 너무 앞서가신 게 아닌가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9번을 보면은 선비는 군자라고 해도 무방하다라는 말을 쓰셨는데 요게 40페이지에 그 예문이 증자가 얘기한 게 증자는 선비는 이러이러이러 해야 된다고 자꾸 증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선비는 자기 같은 학생들을 칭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증자, 나 같은 학생들은 이러이러해야 한다라고 말하는데 선비는 군자라고 해도 무방하다라고 이렇게 문장을 쭉 이어가시면 그 문장이 잘못된 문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증자가 자기같이 배우는 학생들을 선비라고 칭한 것이지 증자가 자기를 군자라고 칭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증자는 스승으로부터 군자가 갖춰야 될 요건을 잘 배워서 알기 때문에 자기를 보고 군자라고 칭할 수는 없기 때문에 선비와 군자를 같이 볼 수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10번째로 그 마지막 달력에 보면 군자 대기에 있는 사람은 지금의 곤궁함도 참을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안빈과 낙도를 얘기하셨는데 사실 안빈과 낙도는 안빈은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곤궁함 자체가 편안함입니다. 편안하고 내가 즐길 수 있는 것이지 군자 대기를 하기 위해서 내가 곤궁함을 막 참는다 이거하고는 공자가 얘기한 안빈과는 내용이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 11번에 군자의 최고의 즐거움은 안인과 안백성에 참여하는 즐거움이다 라고 단정을 하셨는데 이렇게 이 말이 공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군자대기 나이 들어서 내가 지금 군자대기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군자대기 하는데 공자의 최고의 즐거움은 안백성이다 이러면 지금 제 나이는 이미 정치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백성이 다 정치에 참여, 우리는 참정권만 가지고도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다 하는데 안백성이라는 공자의 말을 우리 군자대기하고 일치시킨다면 우리 백성이 모두 다 정치에 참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마지막 거는 선생님이 읽어보시면 되고 이것으로서 조금 길었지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신 두 분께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시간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감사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나중에 두 분이서 따로 많은 얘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원고이고 또 소중한 논평인데 충분한 시간을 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두 번째 발표 김.